지금 새만금 그 잼버리 대회 그게 지금 이제 굉장히 그 문제가 많이 발생을 했잖아요. 그게 이제 다 철수를 하고 이제 그런 상황이 생겼는데, 그게 저희가 이제 공부를 하는 입장에서 조금 그러니까 그냥 왜 이제 사회적으로 보면 일처리를 왜 저렇게 해 이렇게 보여지는데 이제 공부를 하는 입장에서 보면 어떤 자연의 이치가 있을까? 자연의 어떤 작업이 있을까? 그런 의문이 조금 드는 부분도 있거든요. 혹시 그런 게 있을까요?
자연의 이치?
예, 지금 이 시점에, 이 시대에, 이 시점에. 예.
조금만 풀어보자고요. 우리가 과거에 성장할 때 이 조직을 지금 만들어냈잖아요. 그럼 이 조직만 있는 게 아니고 옛날에 수천 수만 년 동안 뭐 했었냐면 기독교, 그 다음에 불교도 있었고, 그 다음에 다른 도파도 있었고, 모든 조직을 다 만들어냈는데 이걸 누가 지금 만들어냈냐면 자연이 정확하게 만들어낸 거예요. 조직을 만들어낼 때는 이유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그 조직 속에서 서로한테 맞는 공부를 지금 하라고 조직을 만들어 놓은 거야. 그러면 처음에는 기독교를 좀 만들어냈죠. 그 다음에 불교도 좀 만들어냈죠. 많은 도파들이 성장하다 보니까 성장하는 속에서 전부 다 자기 믿는 신이 다 달라가지고 그 조직을 전부 다 성장 발전시키도록 다 한 거예요. 근데 이게 언제까지 성장 발전시키냐면 자연이 선천시대까지, 2012년 12월 20일 동시까지가 선천시대인데 이때까지 뭐냐면 전부 다 조직을 다 성장 발전을 시킨 거예요. 그러면 멘토가 조직이라 그러면은 이런 종교 신앙 조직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기업도 조직이에요. 우리 가정도 조직이라. 사회단체도 조직이고 사회봉사단체도 뭐 잼버리도 그 조직 아니에요? 모든 게 다 조직이야. 올림픽도 조직이고 엑스포도 조직이고 세계 스포츠 대회도 조직이고 조직이 아닌 게 하나도 없어요. 왜 조직을 만드느냐면 가장 작은 단위의 가정에서부터 해가지고 이 사회 조직, 나라 조직, 크게는 뭐냐면 스포츠, 올림픽, 월드컵, 잼버리 엄청나게 역사가 전부 다 오래됐어요. 기본이 다 100년이 됐어요. 그 왜 이렇게 지금 만들었냐면 하나님 일단 조직은 다 만들어줘요. 가정이란 조직도 만들어주는데 이 조직을 왜 만들었냐면 부모 자식 간에 또는 부부 간에 또는 형제 간에 모든 조직을 다 만들어준 거예요. 근데 우리는 가정을 조직이라 생각 안 해요. 기업을 조직이라 생각하고 뭐 올림픽 정도 되면 조직이라 생각하는데 우리는 가정부터 내 조직이라. 그럼 가정에서 조직을 만들어 놓을 때는 조직의 원리가 있거든요. 조직을 왜 만들었냐면 조직이 성장 발전해야 돼. 그럼 우리 가정도 성장 발전해야 되고 그 다음에 종교단체도 전부 다 성장 발전해야 되고 그 다음에 잼버리도 올림픽도 세계 모든 엑스포들도 전부 다 성장 발전하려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근데 성장 발전하라고 만들어 놨는데 전부 다 뭐 하냐면은 그냥 자기 조직 부풀리기에 그냥 딱 멈춰 있는 거예요. 가정은 전부 다 뭐예요? 남편이 열심히 돈 벌어가지고 우리 집 구석 잘 먹고 잘 살란다. 우리 아들도 있는데 우리 아들도 전부 다 성장시켜가지고 좋은 저기 대기업에 취업해야 되고 좋은 사람 만나서 시집 가야 되고 전부 다 뭐 하는 거예요? 우리 조직만 전부 다 몸풀기 하는 거라. 이 사회와 이 나라가 인류가 어떻게 됐든 간에 신경을 안 쓰는 거예요. 내 조직만 성장하면 돼. 그래서 항상 멘토 하는 말이 내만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이 사회와 인류가 무슨 소용이 있노? 좀 더 이렇게 전부 다 성장했던 거예요. 그러면 가정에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조금 밖에 나오면 누가 있어요? 이제 기업이 있잖아요. 기업도 지금 어떻게 성장해요? 우리 삼성이 있고 현대가 LG가 있으면 대기업이 좀 더 성장 발전하면 되는 거지 내 밑에 있는 부하 직원이 어떻게 사는가는 관심이 없어요. 뭐만 주면 되냐면 월급만 꼬박꼬박 주면 돼. 그 월급만 꼬박 주고 주고 몇천 년 동안 데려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인식이 다 바뀌었어요. 아, 기업이라는 데 직장에 나가면은 뭐 하는 곳이냐면은 그냥 돈 받으러 가는 곳이에요. 내가 사회에서 아이폰도 사야 되고 우리 집안에 살려면 먹고 살 것도 있어야 되고 옷도 사야 되고 구두도 사셔야 되고 오만 문화적 활동을 지금 내가 해야 되니까 뭐가 지금 필요하냐면 돈이 지금 필요하거든요. 그럼 지금 직장에도 지금 뭘 하다는 거예요? 돈 타러 지금 다니는 거예요. 그러면 기업의 회장들은 뭐냐면 이 조직을 운영해가지고 엄청나게 지금 팽창을 시키려고 그래. 그럼 팽창을 시키려면 이 조직을 뭐냐, 밑에 있는 부하 직원들, 삼성에 20만 대원이 있으면 20만 대원을 전부 다 뭐냐면 잘 성장을 시켜가지고 일도 회사에서 열심히 하고 내 소질도 개발하고 내 인성을 갖춰가지고 사회에 필요한 사람으로 성장하면요, 이 삼성이라는 데 대기업이요, 굉장히 성장 발전하게끔 돼 있죠. 근데 전부 다 누구냐면 기업의 회장님, 지금 기업의 회장님 누구? 이재용 회장 아니에요? 회장이 뭐냐면 삼성이라는 것 갖다 거대한 조직을 갖다 부풀려가지고 세계에 물건 잘 만들어 팔아가지고 수출해가지고 이 거대한 조직을 어떻게 돼? 확장을 시키려고 말해요. 그럼 밑에 사람들 말을 좀 잘 들어야 되는데 밑에 사람도 어떻게 지금 회사 접근하냐면 돈 받으러 가지고 내 밖에서 쓸 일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데이트도 해야 되죠. 쓸 게 굉장히 많아. 그럼 내가 이 회사를 위해서 일하러 가는 게 아니고 돈 받으러 가는 곳이에요. 그런데 조직이 잘 된다고? 그런 조직 있나요? 없어요. 요새 신앙단체가 왜 종교라는 나는 말을 안 써요. 왜냐하면 큰 가르침이 없기 때문에. 그럼 신앙대에서 기독교, 불교, 도파에서 지금 어떻게 하냐면요. 많은 사람들이 전부 다 뭐냐면 요새 코인 하잖아요. 다단계 하잖아. 그러면 전부 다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뭐 하냐면은 지금 돈이 없어요. 왜? 너희들이 지금 인성을 안 갖추고 사는 게 지금 그렇다 보니까 내 앞에 있는 사람을 바르게 대할 수 있는 힘이 없어가지고 내한테 지금 경제가 안 들어와요. 자식도 안 불려. 남편도 잘 안 돼. 사업도 잘 안 돼. 다 망했어. 엄청나게 힘들어지고 전부 다 종교단체 다 찾아갔는데 이 신앙단체에서 뭐 하고 있냐면 예수 십자가에 매달리고 또 부처님한테 전부 다 뭐 좀 달라고 좀 매달리고 도파의 어떤 도인 찾아가지고 뭔가가 지금 내가 아픈 몸이 있으면 아픈 몸도 좀 나서주고 조금 뭔가 기복을 지금 엄청나게 지금 바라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지금 그런 걸 줄 수 있는 힘이 없다 보니까 엄청나게 생활이 어려운 거지. 그럼 지금 조직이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서로 어쩌면 서로 지금 사기를 치는 거야. 아, 요번에 뭐 코인이 하나 있는데 기가 막힌 게 있다. 투자해라. 여기 집사님 좀 장로님 투자하세요. 그럼 서로 안면이 있다 보니까 나도 요새 돈이 없는데 교회가 지금 11조를 안 내서 운영이 좀 안 되는데 잘 됐다 해가지고 목사도 장로도 전부 다 그 코인 투자한다니까. 또 다단계 어떤 투자가 있어요. 그럼 요 투자하면 또 돈 된다. 이것도 투자해. 그럼 투자가 이루어지나요? 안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면 서로 이제 뭐 죽이니 살리니 하고 있는 중이라. 그러면 이 지금 신앙이라는 조직도 그렇고 우리 가정도 그렇고 기업이라는 조직도 모든 조직들이 뭐냐면 성장 발전을 해야 되는데 성장 발전이 지금 다 뭐냐면 멈춰져 있어요. 더 이상 확장성을 지금 안 일어나. 왜 확장성이 안 일어나냐면은 지금 잼버리가 뭐냐면 대한민국에서 옛날에 강원도 고성에서 있었어요. 30 몇 년 전에. 그때 했을 때는 그나마 깔끔하게 좀 했어요. 대한민국이 또 지금 보이스카우트 출발한 지 지금 100년의 지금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세계하고 서로 발 맞춰가지고 지금 출발을 같이 했다니까. 근데 이때 출발할 때는 굉장히 좋았어요. 왜? 자연이 만들어진 조직이다 보니까. 그럼 이걸 갖다가 뭔가 바르게 좀 운영해야 되는데 조직을 바르게 운영하는 것은요, 내 밑에 있는 사람들 전부 다 뭐냐면 성장 발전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 그게 바로 뭐냐면 세계 전부 다 잼버리 되고 뭔가 월드컵도 마찬가지고 세계 월드컵도 마찬가지고 모든 조직들이 다 그렇게 돼 있거든. 근데 지금 어떻게 했냐면은 그냥 내 조직만 전부 다 부풀리게 했던 거예요. 세계 보이스카우트 연맹도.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인성교육을 안 시켰어요. 인성교육을 안 시키다 보니까 지금 세계 보이스카우트에 뭐에 딱 걸리냐면은 국제적으로 성범죄 있잖아요. 그죠? 그 조직원들이 밑에 있는 젊은 보이스카우트에 성범죄를 저질러 가지고 소송거에 걸린 게 몇만 건이 돼요. 그러면 소송건이 몇만 건이 되는데 이 소송건을 다 해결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이 재판에서 전부 다 피해 보상을 좀 줘야 되는데 피해 보상을 다 주게 나면요, 세계 보이스카우트 연맹의 조직이 운영 자체가 안 돼. 쉽게 말하면 부도난다 이 말이죠. 그 재판이 지금 진행 중에 있어요. 그러면 그 보이스카우트 연맹 운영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뭘 안 갖췄냐면 인성교육을 안 받았어요. 우리가 인간으로 성장시대에 성장할 때가 있고 후천시대 되면 전부 다 사람이 돼야 되는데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돼요? 내가 누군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되고 자연하고 나도 관계도 알아야 되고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정확하게 내가 바르게 대할 수 있는 그 힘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바로 뭐냐면 전부 다 인성교육이거든요. 인성은 뭐냐면 과거의 인간에서 사람이 돼가 신으로 전부 다 성장 발전하는 단계를 전부 다 인성교육이라고 그래요. 인성교육이 바로 뭐냐면 내가 조직에 있으면 조직에 있는 사회를 내가 정확하게 알고 내 앞에 있는 한 사람을 내가 바르게 대할 수 있는 게 바로 뭐냐면 전부 다 인성교육이라는 거거든. 그러면 자연이 나한테 세계 보이스카우트 연맹을 만들어 놓고 조직을 지금 100년 동안 운영을 지금 했어요. 운영을 했는데 위에 지도부부터 성장을 했느냐? 한 사람도 성장을 못했어요. 부정부패가 엄청나게 심해. 그럼 위가 지금 물이 흐르니까 밑에 있는 사람들이 조직을 운영하는 지금 간부들이 뭐냐면 전부 다 인성이 안 돼가지고 전부 다 사람이 안 된 거예요. 사람이 안 돼 지금 뭐 됐냐면 인간에 지금 머물러 있어요. 인간이 바로 뭐냐면 동물이거든요. 왜? 우리는 신과 인간이 동물이 전부 다 결합돼서 전부 다 내 인생을 살아가기 때문에 인간의 구성을 정확하게 보면 뭐냐면은 신 하나에다가 동물 하나가 정확하게 결합이 된 거예요. 근데 신이 받아야 될 게 뭐냐면 인성교육이에요. 동물이 인성교육을 받는 게 아니야. 신이 받아야 될 게 바로 인성교육. 이 우주의 법칙을 정확하게 알아가지고 이해된 지식의 질량을 내가 먹어야지만 내 영혼이 성장 발전할 수 있거든요. 근데 내 영혼이 먹어야 될 일용할 양식, 이 지식은 내가 안 섭취하고 뭘 지금 먹었냐면은 동물이 먹어야 될 것만 열심히 먹었던 거예요. 그럼 동물이 먹어야 될 음식만 열심히 먹다 보니까 내 육신이 어떻게 돼? 육신이 좋아지고 비대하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 사람이 사람 짓을 하느냐 아니면 동물 짓을 하느냐. 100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가지고 내가 성장 발전하지 못하다 보니까 사람 짓을 안 하고 정확하게 뭐냐 하면 동물 덮어쓰고 있으니까 동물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동물 짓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냐면 내 앞에 있는 사람이 저 지금 조직원들이 뭘로 보이냐면 대상으로 보이는 거예요. 어떻게? 이성 대상. 음양이 대상으로 보이는 거죠. 그럼 100년 동안 이게 굉장히 누적이 돼가지고 지금 엄청나게 이제 정점에 지금 달했는데 이제는 성범죄, 성폭력이 엄청나게 심해가지고 소송이 걸려가지고 이 이미지를 갖다가 회복을 안 하면요, 절대 세계 보이스카우트 연맹은 회복할 수가 없어. 소송건이 지금 엄청나게 지금 걸려있다니까. 그러면 지금 세계 보이스카우트 연맹만 그러냐? 모든 조직이 다 그래요. 우리 가정에서부터 기업에서부터 사회활동하는 조직에서 아니면 정치권에서 나라에서 전부 다 뭐냐면 내 조직이 전부 다 인성교육을 안 받아 전부 다 멈춰 있어가지고 전부 다 사람 짓을 하는 거 전부 다 동물 짓을 전부 다 하고 있다. 그래서 가장 먼저 뭐냐면 내가 누군가를 전부 다 공부시켜야 돼요. 이게 바로 인성교육이야. 인성이 바로 뭐예요? 사람 되는 공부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과거에 질량이 모자라고 무식할 때는요, 전부 다 동물을 하나 덮어쓰고 있다 보니까 그냥 먹고 살고 자식을 낳고 이렇게 성장 발전하면 되는데 이제는 성장 발전이 다 끝났어요. 우주도 성장 발전이 다 끝났고 인간의 육신도 성장 발전이 다 끝났고 세계에 있는 모든 지식들이 다 나와가지고 이제는 지식과 육신에는 뭐냐면 다 성장이 다 끝난 거야. 그러면 이제 뭔가 확장성을 좀 떼야 되는데 그 확장성이 바로 뭐냐면 인간에서 사람이 돼가지고 전부 다 신의 활동을 해야 되는 거예요. 신의 활동이 뭐냐면 내 자신이 누군지 정확하게 아는 거죠. 멘토가 지금 누구라 했냐면 내 자신이란 말 썼어요. 내 자신이 뭐냐면 신이다.